다음날 아침 K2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데
170으로 중이래.
아, 시작해볼까?
반반 할래?
호텔에 있던 인형 뽑기가 있어 호기심에 인형 뽑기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뒤통수 있는 놈.
쉽게 잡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네, 내가 한번 해볼게. 지금 동안. 아마 집게가 약하게 설정돼 있어.
야, 잠깐만, 이거.
그건 집게가 안다. 여기까지. 이 고리를 걸어야 돼, 고리를.
응.
움직여라.
어?
고리를 걸어야 된다고.
고리를 걸었더니 두 마리나 잡혔습니다.
어딨냐? 아, 이거 가질래, 겁이. 내가 뽑았으니까. 헐?
어,
이거거든. 한번 더 해볼까?
샤샤핑.
한 번 더 해볼까?
샤샤! 슬슬 이제 7시가 다 돼서 이제 조심하고.
아침은 호텔에 있는 뷔페입니다.
아따, 맛있는 거 많네.
K2가 들고 온 거는 밥, 제육볶음, 미트볼, 감자튀김, 그리고 계란입니다.
맛있겠네. 이유.
야, 먹는.
밥이랑 감자튀김. 아, 여기 맛있다, 이거.
호텔에 있는 오락실에 한번 놀러왔습니다.
안 내려온다. 선생님, 예안나가 쌤방에 폰 두고 갔대요. 네. 쌤 어디 계셔요? 열어주실까요?
나는 루비를 기다린다.
잠깐만. 이거 프론트 좀 갖다 주고 와줘. 나 방에 생긴 게 좀 더 있거든.
이러리. 제 어린 놈인 친구가 그 방키를 좀 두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네, 거의 직원분들 말하고 키 얻고 그래 키를 건네주고 왔어요.
요약하자면 같이 방을 쓰는 친구가 방키를 방에 놓고 오는 바람에 임시키를 찾아 다시 방키를 찾은 겁니다.
아, 근데 다들 언제 오냐? 니넌 정신 차려라 놈아. 너 때문에 이게 못 날려. 그게 다들 언제 와? 다들 언제 와?
50분에 오지. 앞으로 30분은 더 남았어. 지금 나오지 말.
아, 30분이야? 아니, 50분이었어?
원래 9시 50분에 로비로 모여야 하는 것을 K2는 9시에 왔습니다.
나 그러죠. 나 시간표 보고 여기서 계속 기다렸는데.
다음 장소는 메이즈랜드입니다.
왜? 자, 이제 미로 속으로 들어갑니다.
아, 제가 못 들었다면 K2 토이천국 영원히 사랑해주세요. 제발.
여기서는 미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야 하나? 지도상을 보면
10시간째 계속 돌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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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구는 안 보인 듯합니다. 계속 돌아다니는 중 무슨 수상한 박스를 하나 발견합니다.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근데 잘 모르겠는데 뭐 상자가 있네? 뭐 있으면 좋은 건가? 어, 뭐야 저거? 뭐 보는데?
또 우연히 노란색 박스를 찾아냅니다.
뭐야? 어, 이거 달인데? 그거 내가 봤던 상자 파란색 파란색 뭐지? 아, 아까 전에 그 파란색은 구름 모양이었다. 혹시 뭐 힌트가 있는 건가? 씨발, 여기도 막아놨네.
곧이어 다른 박스도 찾아냅니다.
이번에는 하트다, 하트. 이것도 이 박스 전체 뭐야? 아까 첫 번째는 파란색 구름, 두 번째는 노란색 별, 아니 달이지. 그래서 세 번째는 빨간색의 하트? 뭐 힌트가 있는 거야? 야, 아무튼 빨리 찾아봐야 돼. 근데 어떻게 탈출했냐 여기? 다리 어딨어요?
드디어 탈출 성공.
아, 여기 있네.
이제 탈출해 이제 새로운 미로로 떠납니다.
참.
다음 미로는 도라르방 미로입니다.
갔어요.
장미꽃이 있네. 우리 나갈 또 없어. 어떡해.
어?
아예 완전히 포위된 것 같습니다.
아, 저기 길이 있네.
가야 돼.
<laughs> 또 돌아가야 돼요.
아유.
뭐, 회전. 어? 저기는 검은 데다.
응.
그 사람들 만날 수 있어요.
야, 혼자 있으면 굉장히 불안하겠다.
네. 어? 아, 아니네.
꽉 막힌 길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다행이다.
어.
어디 또 돌아가야 하네.
대체 얼마나 돌은 거예요?
마지막에 와가지고 왜 이래, 얘가.
<laughs> 어, 또 돌아가야 하고.
영상엔 안 나왔지만 수천 번은 돌았습니다.
돌아가야 되나?
네.
야, 우리 못 빠져나갈 것 같아. 어떡해.
SOS 불러주세요. 어, 다시.
살려줘야 돼, 우리 진짜.
초기화 되었어요.
또다시 돌아왔습니다.
해가지고.
드디어 다른 일행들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른 일행들 만나고 보고 또 돌았지만 결국에는 똑같이 초기화되어 버렸습니다.
아, 또 초기화 되었네.
저희 왔던 데예요.
그렇게 열심히 기다렸는데 아직까지 입구가 안 보입니다.
수영으로 가셨는데요?
씨발.
그럼 뒤에 있다.
아, 여기는 안 하셨던 거 아니야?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이건 안 하셨어.
그렇네. 무덤이 있네.
중간에 이쪽 해주는 게 잘하는 거 아니야?
아, 스피커구나. 오케이, 하나 찾았고. 하얀색의 플라워.
이번에도 또 다른 상자를 발견합니다.
이건 오케이, 초록색 풀잎.
또 다른 상자 발견. 이제 입구가 얼마 안 보인 듯 합니다.
오.
맞는 것 같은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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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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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드디어 미로 탈출 성공!
맞다, 씨발.
미로 체험도 이제 끝났으니 이제 다음 장소인 아쿠아플라넷으로 갑니다.
거의 도착인가? 아쿠아플라넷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돌고래도 보고 상어도 보고 공연도 보고 맛있는 거 먹고 기념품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기념품 샵 한번 둘러봤는데 은근 필요한 애가 있더라고요. 내 관점이지만. <laughs>
오랜만에 놀러온 아쿠아플라넷. 진짜 기대가 됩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에스컬레이터 정지됐나?
우선 정식부터 먹고 관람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흑돼지 돈가스.
K2가 주문한 거는 흑돼지 수제 돈가스입니다.
나도 막 찍을게.
옆에 누나가 주문한 거는 부대찌개군요.
아니 괜찮아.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야, 맛 죽이네.
안 묻었으면 좋겠다.
살짝 느끼했던 것만 빼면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습니다.
수기가 아예 없고.
없는갑다 그러면. 자, 이제 식사 마쳤고요. 이제 한번 들어가 봅시다. 과연 뭐가 있을까? 뭐 좋은 것만 있으면 좋겠네. 아, 일단은 목이 맥히니까 저 음료수 좀, 아니 물 좀 사가겠습니다. 아, 음료수 사가.
편의점에 뭘 사러 가다가 우연히 또 미니 장난감을 찾았습니다.
여기 또 미니가 있다. 아, 근데
그렇게 선택된 건 또 W.
지금 못 참지. 가자. 그나저나 이거 자리가 없어서 어떡하냐? 아니, 나중에 좀 자리 좀 마련해야겠다. 아쿠아리움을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아쿠아리움에 입장을 해봅니다.
오, 귀엽다. 안녕? 안녕? 이쪽은 안 봐주네. 펭귄이야, 펭귄.
여기서 펭수를 보게 되네요.
안녕. 안녕, 친구야. 왜 삐진 것 같지? 이름이 Platinum White Angelfish, Butterfly인가, Upside Down Catfish? 얜 이마에 혹이 있네. 저거 에라스무사우스 아니야? 오, 백목거목 아닌가? 요렇게 위에는 펭귄들이, 와, 펭귄들이 있어. 안녕? 아, 저건 모형인가? 이제 스트레스에 벨루가 있을라나?
사실 여기 온 목적은 몽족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발톱 수달. 아, 저기 있네. 안녕. 저는 벨루가 보러 먼 길을 떠납니다. 뭐야? <gasps> Sand tiger shark?
가까이 오니 진짜 몸이 잘 안 움직입니다.
아, 무섭다.
아, 무서워!
안녕. 야, 이거 빨리 가야겠다.
여기서 가오리도 만나봤습니다.
여기서 가끔 본 적 있었는데. 남아메리카 바다 사자. 오, 안녕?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오, 캘리포니아 바다 사자? 이야, 거대한 고래 사자. 그니까? 아, 고래 사자인가? 아무래도 고래. 잠깐만, 돌고래? 큰 돌고래. 아무것도 없잖아. 뭐야, 벌써 기부샵인데? 아무튼 그 기부샵에서 어떤 거 샀냐면, 그 분홍색 돌고래 인형이랑 그 모사사우루스처럼 생긴 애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총 얼마냐? 한 6만원 이상 아니 5만원, 5만 4천 원인가?
아까 산 W 미니 장난감도 포함하면 68,000원이긴 합니다.
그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통장이 지금 제가 6만 8천 원밖에 안 남았어. 아, 진짜 근데
요거랑 세트임. 요거랑 비슷한. 힘들어가지고. 저기 벨루가 인형 있던데 벨루가 인형.
아까 흰색의 벨루가 인형 있게
그거 너무 큰데 다 비싸가지고.
그치, 크고 비싸니까 형 4만원밖에 안 가.
했으나 너무 크고 비싼 탓에 결국에는 작은 인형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셨어요? 이제 줄 서지 않나요? 아, 다 안 왔구나.
조금만 딱 사래요. 어디 요거는 비밀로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션 아레나 공연을 보기로 했습니다. 스토리, 노래는 물론이고 점프쇼도 재밌기 때문에 제주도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놀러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마지막에 시코의 공연쇼도 있기 때문에 꼭 놀러오시기 바랍니다.
이게 내가 산 것. 예, 토미카랑 이거, 이거 생각해보니까 벨루가네.
생각해보니 이번에 산 게 돌고래가 아니라 벨루가였습니다.
분홍색 벨루가랑 그리고 모사사우루스. 이거 피규어. 그리고 미니 W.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갈치.
점심 메뉴는 갈치입니다.
내장이다. 근데 먹을 수 있긴 한데.
아, 먹을 거야?
어.
근데 이거는 다 먹어도 되거든. 이거 내가 다 먹어줄게. 이거 가에 있는 이거는.
한 번에. 맛있어?
생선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의외로 맛있나 보입니다.
내장이 유감되지 않는 좋아서.
그래도 흑돼지긴 해. 너무 생선만 있으면.
점심 먹고 복귀했습니다.
나중에.
밑에 내려가서 같이 먹을래 사서? 아니, 나 원수쌤이랑 먹을 거야. 가져가란 말은 안 했어. 문 다 잠글게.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문 닫을 거야.
아무튼 저거 나중에 찍을 것. 맛.
촬영하기 앞서 먼저 스티커 작업부터 해줍니다.
이야, 이거 완전히 스티커가 아주 족같네. 다 붙였다. 스티커 후기. 개씨발.
오늘의 야식은 편육과 라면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야식. 편육이랑 진라면. 아, 맛있겠다.
맛있어?
역시 라면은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하나 먹어볼까?
이게.
동파육임?
전자레인지 데운 탓에 편육이 동파육으로 바뀌었습니다.
다 부서졌.
헐.
부서져 버렸어. 맛있다.
그래도 맛있습니다.
타이밍 잘 맞췄다, 라면.
선준씨, 내일이 마지막인데 간단하게 소감 좀 해주시죠.
빨리 집 가고 싶다.
<laughs> 아, 저 같은 경우에는요, 짧아서 아쉬웠습니다. <laughs> 2박 3일을 하는 엄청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재밌게 보는데 좀 아쉬웠어.
더 길게 보내고 싶었지만 너무나도 짧은 탓에 많이 아쉬웠습니다.
다음엔 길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10박 11일?
다음날 9월 24일입니다. 드디어 오늘이 마지막이군요.
아, 온통 새까맣네. 이제 성산일출봉에 갑니다. 생각해보니 나 이어폰도 안 챙겨.
빨리 준비해야 하는 탓에 헤드폰을 까먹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일출봉에 도착.
저기까지 올라가야 하나? 아직 이제
너무나도 어두운 탓에 앞이 잘 안 보입니다.
우측봉에 가는데, 와씨, 존나 힘들다. 아야.
그래도 아픔을 꾹 참고 올라온 덕분에 설라일출봉에 올라오기 성공했습니다. 오늘의 교훈, 꾹꾹 참아서 올라간다면 거기에는 보답이 있다.
네, 이렇게 도착했고요. 겁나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붉은 햇빛을 볼 수 있다는 게 매우 뿌듯하네요. 그리고 다시 나눈다.
빨간 데가 있지, 그지?
네.
아니, 올라오고 있어. 저쪽이 제일.
아우, 다리 저려. 오, 와.
지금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 하거든요. 이거 많이 걸었는데 다리가 저려. 쟤를 움직일 수 없, 다리 쟤를 움직일 수 없네. 예. 옛날에 여기 왔을 때는 이렇게 맑은 날씨에 갔는데, 아, 저기 있네. 다리 저려, 아, 네. 아, 다리 개저려, 씨발. 이야.
나 저기 길이 저런 줄 알고 지금.
아침부터 여기 해리면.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오늘의 아침 식사.
아침은 어제처럼 뷔페고요. 역시 오늘도 똑같이 맛있습니다.
정리 끝. 아, 오늘 집에 일찍 가겠구나.
원래 오늘 함덕 해수욕장 갈 예정이었으나 취소돼서 오늘 일찍 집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짜 많이 힘들었다. 특히 핸드폰아, 네가 고생 많았다. 여긴 나의 폰으로 계속 돌아다니니. 그럼 우리 제주도 왔는데 마지막으로 인사 어땠어요?
저는 좋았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많아서 다음에는 혹시랑 같이 좀 더 수영도 좀 해보고 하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바이.
<laughs> 최고.
최고.
K2 토이 천국 응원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숙소도 빠이빠이입니다. 바이. 제주공항에 도착이다. 무사히 입국 심사 통과.
비행기에 타기 전에 면세점에 있기에 한번 둘러보고 왔습니다.
여기 트랜스포머도 있네.
그렇게 건진 칼은 월드카 미니카 세트였습니다.
그래도 뭐 내가 행복하면 됐지.
아무튼 비행기에 탑승 완료.
이제 진짜로 돌아가.
이제 비행기가 이륙하려나 봅니다.
바람이 속삭이는 그 길 위에 발자국 남기며 걸어가네.
저 멀리 보이는 푸른 바다 내 마음도 따라 출렁이네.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듯 시간도 천천히 흘러가길. 제주도의 끝에서 나를 만나 파도 소리와 함께 잠겨가. 놀러오세요. 이곳에 와 모든 걸 잊고서 떠나봐. 돌담길 따라 걷는 오후, 귤향기 바람에 섞여오네. 산책길 끝에 마주한 노을, 이 순간을 오래 담고 싶네. 별빛이 쏟아지는 밤하늘, 은하수 아래서 춤추는 꿈, 모든 게 멈춘 듯 고요한 이곳. 제주도의 끝에서 쉼을 얻네. 제주도의 끝에서 나를 만나 파도 소리와 함께 잠겨가가. 놀러오세요. 이곳에 와 모든 걸 잊고서 떠나봐, 떠나봐.
드디어 대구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돌아왔다. 대구공항. 야, 그동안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이제 점심 먹고 집에 가야겠다.
그렇게 K2가 주문한 건 다름 아닌 돼지 덮밥입니다.
이야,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요.
꽤나 만족스러운 듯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간식을 좀 먹고 가겠습니다. Salty 카라멜.
카라멜 특유의 달콤함이 잘 살려내 엄청 맛있습니다.
카라멜 아이스크림 잘 어울린다.
도넛은 말해 뭐해 진짜 달고 맛있고요. 같이 싸서 먹으면 달콤함과 촉촉함이 두 배가 됩니다. 셔틀버스가 와 있었군요.
오, 맛있었네.
이제 집에 가면 K2의 제주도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까지 제주도 여행을 사랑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옌병.